GIS 개론 3차시 공간정보의 개념 및 특성, 실세계 표현 기법, 지리정보의 유형, 샘플링의 의의 및 기법, 샘플링이 공간에 미치는 영향, 자료의 축척 순으로 공간정보의 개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공간정보에 대한 이해를 위해 필요한 개념을 살펴보고 공간정보의 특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GIS에서 분석의 대상이 되는 실세계는 무한대의 복잡성과 세밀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방법과 수단을 쓰더라도 실세계를 디지털 형식으로 완전히 재현하거나 분석하는 것이 불가능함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실현 가능한 수단으로 샘플링이라는 것을 도입하게 되는데, 샘플링이란 무한히 복잡하고 자세한 현실 세계를 일정한 관측 방법에 의해 구분지어 관측하는 것을 말하며, 이를 토대로 디지털 환경하에서 현실 세계의 모습을 재현하고 분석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실세계는 점, 선, 면의 유형으로 표현됩니다. 점은 공간상 대상물에 대한 지점 또는 장소를 나타내며 주소나 교통사고와 같이 면적을 점하지 않는 무형 대상의 위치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선은 주로 길이 등을 표현합니다. 즉, 도로나 강, 행정구역 경계와 같이 무형의 대상을 표현하며 종종 선의 두께 등을 통해 대상의 특성이나 유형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면은 최소한 3개 이상의 변이 존재하는 2차원의 폐쇄된 공간을 의미합니다. 즉, 땅의 필지, 농업구역, 선거구역 등 대상물의 영역 및 경계를 표현합니다. 실세계의 지리정보는 크게 지리공간과 지리객체로 구분됩니다. 지리공간은 대부분 자연적인 현상으로 온도, 표고, 토지 이용 등이 있으며, 지리객체는 대부분 인공적인 현상이며 건물, 도로, 송전탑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지리공간은 이산공간과 연속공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산공간은 서로 배타적이며 경계가 있고 각 경계의 내부는 동일한 값을 갖습니다. 이산공간의 대표적인 사례로 토양의 종류, 토지 이용, 작물의 종류, 식생 등 경계 구분이 명확한 경우가 이에 해당됩니다. 경계가 있는 대상물이란 점에서는 지리객체와 유사하나 모든 지점에 값이 부여된다는 점에서 지리객체와 차별화됩니다.
반면 연속 공간은 온도, 기압, 편고 등 연구지역 전체에 대하여 연속값을 갖는 경우로 특정 지점을 중심으로 거리에 따른 변화 예측이 가능합니다. 지리 객체는 대상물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모양은 어떠한지, 크기는 얼마만 하고 방향은 어느 쪽을 가리키는지 등에 대한 정보를 지닙니다. 실세계는 매우 크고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실세계를 숫자나 문자 등으로 표현하여 공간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자료를 취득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제약에 의해 필요한 모든 자료를 얻을 수 없으므로 일부 대표성을 지닌 자료를 취득하여 분석함으로써 실세계를 표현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일부만으로 전체를 최대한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샘플링입니다. 수치 자료는 명목, 서열, 간격, 비율의 네 가지 척도로 나타낼 수 있으며 이 척도는 GIS 자료에 대한 연산 기법을 결정합니다. 즉, 어떤 척도로 관측을 수행하였는지가 곧 어떤 연산을 수행할 수 있는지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척도를 바르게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수치 자료가 아닌 문자 자료의 일부도 이와 같은 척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샘플링 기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통계학은 GIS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통계학은 자료의 샘플링 방법론을 제공하는가 하면 샘플링 한 자료의 분석에도 효과적으로 이용됩니다. 특히 GIS와 같이 공간적인 문제를 다루는 분야에서는 공간 통계학이 매우 요긴하게 쓰입니다. 통계학적으로 샘플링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단순 무작위, 층화 무작위, 계통적 무작위, 군집 무작위 샘플링으로 나뉘며 때로는 한 가지 샘플링 기법을 사용하기보다는 여러 개의 샘플링 기법을 묶어서 다단계식 샘플링을 하기도 합니다. 단순 무작위 샘플링은 가장 간단하고 이해하기 쉬운 방법으로 모 집단에서 각각의 자료가 뽑힐 가능성이 같은 전제 조건에서 수행됩니다. 이 방법은 모 집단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을 때 주로 사용됩니다. 계층 무작위 샘플링은 모 집단을 같은 성질을 갖는 집단으로 나누고 각 집단마다 단순 무작위 샘플링을 수행합니다. 다수로 구성된 집단뿐 아니라 소수로 구성된 집단도 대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계통적 무작위 샘플링은 모 집단의 수를 원하는 샘플 개수로 나누고 1부터 모 집단의 수를 샘플 개수로 나눈 수 중 한 개를 무작위 추출하여 매 i번째 샘플로 취하는 방식입니다.
모집단이 무작위로 정렬되어 있는 조건 하에서 유리합니다. 군집 무작위 샘플링은 광범위한 지역에 대한 직접적인 현장 샘플링이 필요한 경우 주로 사용됩니다. 모집단을 몇 개의 군집으로 나누고 샘플링할 군집을 단순 무작위 방식으로 선발하여 선발된 군집 안에서 무작위로 자료를 취득하는 기법입니다. 그 외에도 다단계 샘플링이 있습니다. 샘플링은 크기, 간격, 시기, 기법에 따라 공간 분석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반적으로 샘플의 수가 증가하게 되면 모델링의 정확도는 대체적으로 향상되지만 일정 수보다 커지게 되면 정확도는 오히려 떨어질 수 있습니다. 즉, 지나치게 큰 범위의 샘플링은 오히려 분산도를 증가시켜 정확한 모델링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또한 샘플링 간격은 공간 분석에 영향을 미칩니다. 거리나 시간 등 샘플링 간격이 작을수록 정확한 모델을 근사할 수 있으나 비용이 증가하는 문제점을 지닙니다. 샘플링은 취득하는 시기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즉, 샘플링을 수행하는 시대, 계절, 시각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계절에 따른 하천 유량의 변화나 시각에 따른 교통량의 변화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샘플링 기법도 공간 분석에 영향을 미칩니다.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가 모든 관련 항목에 고르게 분포할 경우 단순한 샘플링 기법으로도 결과가 바르게 도출될 수 있으나 인자의 분포가 고르지 못할 경우 편향된 결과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샘플링 기법을 다르게 적용하여 바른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지도는 실세계를 작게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실제 크기를 반영하고 있어야 합니다. 즉, 실세계에서 측정된 크기와 지도상에 표현된 크기의 비율을 지도에 표시하는데 이것이 바로 축척입니다. 축척을 표현하는 방법으로는 분수 표현, 설명적 표현, 그 외 스케일 바와 면적 축척 등이 있습니다. 실세계를 공간 데이터베이스에 기초화하기 위해서는 자료의 축척을 명확히 표시해야 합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공간 정보의 개념 및 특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실세계에 존재하는 객체들은 대부분 디지털 형태로 표현하는 것이 어려우므로 샘플링 기법을 도입하여 현실 세계를 분석하게 됩니다. 현실 세계는 점, 선, 면의 세 가지 유형으로 표현됩니다. 지리 정보는 크게 지리 공간과 지리 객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지도에는 실세계에서 측정된 크기와 지도상에서 표현된 크기의 비율을 표기해야 하는데 이 비율이 지도의 축척입니다.
위성 영상 등 raster 기반의 공간정보에서는 해상도라는 용어로 공간정보의 정확도와 축척을 나타냅니다. 지금까지 공간정보의 개념 및 특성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